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는 이용걸 목사님, 또 영성교회 그 스태프분들 위해서 우리 큰 박수로 한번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이용걸 목사님과 우리 영성교회 목회자 훈련원 팀들 위해서 앞으로 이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목회자가 살고 교회가 살고 지역이 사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두 손 한번 들고 우리 영성교회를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통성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종과 교회를 통하여서 지역 지역에 섬기고 있는 목회자들을 위하여 이처럼 귀한 시간 갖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시간을 내고 마음을 열고 온 힘과 정성을 다하여 헌신으로 섬기는 이들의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많은 목회자들이 새 힘과 소망과 위로와 용기를 얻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아버지 귀한 역사가 지역 지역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이 세미나를 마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그 시간까지 운전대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큰 기쁨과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해 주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갔습니다. 빨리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